소년 삼국지 팔십팔 화 장안성 탈환을 위한 사투. 일. 사마의의 기만, 제갈량의 절망. 제갈량의 군대는 깊은 산골짜기를 지나 마침내 위나라 수도 장안성 근처에 도달했습니다. 위나라 병사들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성벽의 망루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제갈량은 자신의 계획이 완벽하게 성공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마의가 기산의 모든 병력을 집중시켰고 장안의 방비는 허술해졌다고 확신했습니다. 드디어 사마의의 허점을 찔렀다. 이제 장안성을 점령하고 위나라의 심장부를 움켜쥘 것이다. 제갈량은 병사들에게 장안성을 공격할 준비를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표정에는 미묘한 불안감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장안성의 방비가 너무 허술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마치 누군가 의도적으로 성문을 열어놓고 기다리는 것 같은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그때 장안성 성벽 위로 한 남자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바로 위나라의 대도독 사마의였습니다. 사마의는 제갈량을 향해 여유로운 미소를 지으며 손뼉을 쳤습니다. 제갈량 승상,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당신이 기산을 우회하여 장안을 공격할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으니 정말 놀라운 계책이십니다. 사마의의 말은 칭찬이었지만 그 속에는 비웃음이 가득했습니다. 제갈량은 사마의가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자신을 기다리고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의 얼굴은 절망으로 물들었습니다. 사마의, 네가 나를 속였구나. 성벽 위에서 수많은 위나라의 복병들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성벽 뒤에 숨어있던 병사들은 제갈량의 군대를 향해 활을 겨누었고 성문이 열리자 수많은 정예 병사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제갈량의 군대는 순식간에 사마의의 함정 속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위나라의 정예군은 제갈량의 지친 군대를 향해 무섭게 돌격해왔습니다. 이. 위연의 맹활약, 구원자가 되다. 제갈량의 군대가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했을 때 갑자기 위나라 군대의 측면에서 또 다른 군대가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바로 촉나라의 장수 위연이 이끄는 부대였습니다. 사마의, 제갈량 승상께 감히 덤비려 하다니 이 위연이 용서하지 않겠다. 위연은 자신의 병력 오천 명을 이끌고 위나라 군대를 향해 맹렬히 돌격했습니다.
그는 자오곡 계책을 제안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자신이 직접 사마의와 맞서 싸우겠다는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그는 제갈량의 명을 거역하고 자신의 생각대로 장안성 근처에 숨어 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나타난 것입니다. 위연의 기습적인 등장은 사마의에게도 예상치 못한 일이었습니다. 사마의는 위연이 제갈량의 지시에 따라 행동할 것이라고 생각했고 위연이 독자적으로 움직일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위연의 맹렬한 공격에 위나라 군대의 전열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위연, 저자는 어째서 제갈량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 것인가? 제갈량과 위연 이 둘의 사이가 좋지 않다는 소문은 들었지만 이런 상황에서 독자적으로 행동할 줄이야. 사마의는 위연의 돌발 행동에 당황했습니다. 위연은 위나라의 정예군을 상대로도 전혀 밀리지 않고 엄청난 무력을 과시하며 위나라 병사들을 베어 넘겼습니다. 그의 용맹함 덕분에 제갈량의 군대는 전멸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삼. 사마의의 반격, 위연의 위기. 하지만 사마의는 당황한 기색을 잠시뿐이었습니다. 그는 곧바로 병력을 재정비하고 위연의 부대를 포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마의의 지략은 위연의 무력을 압도했습니다. 위연, 내가 아무리 용맹해도 나의 전략을 이길 수는 없을 것이다. 내 부대는 이미 나의 함정에 빠졌다. 사마의는 위연의 군대를 좁은 골짜기로 유인하여 포위했습니다. 위연의 오천 병력은 위나라의 정예군에 둘러싸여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사마의는 위연의 퇴로를 막고 위나라의 궁수들에게 활을 쏘아 위연의 부대를 공격했습니다. 위연은 사방에서 날아오는 화살을 막아내며 필사적으로 싸웠지만 병사들은 하나둘씩 쓰러져 갔습니다. 사마의, 비겁하게 활로만 공격할 텐가. 나와 정정당당하게 맞서 싸우자. 위연은 분노에 가득 찬 목소리로 사마의에게 외쳤습니다. 그러나 사마의는 냉정하게 위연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위연, 이것이 바로 전쟁이다. 내가 제갈량의 지시를 따르지 않고 독단적으로 행동한 결과다. 너의 목숨은 이제 나의 손에 달렸다. 위연은 사마의의 조롱에 이를 갈며 홀로 위나라 병사들을 상대했습니다.
그의 용맹함은 위나라 병사들을 공포에 떨게 했지만 수적 열세를 극복할 수는 없었습니다. 위연은 결국 깊은 상처를 입고 쓰러졌습니다. 사. 제갈량의 결단, 위연을 구하다. 사마의는 위연을 쓰러뜨리고 이제 제갈량의 군대를 섬멸하려 했습니다. 그때 제갈량이 말을 타고 홀로 앞으로 나섰습니다. 사마의, 위연 장군의 목숨을 살려준다면 우리 촉나라 군대는 모두 철수하겠다. 제갈량은 사마의에게 파격적인 제안을 했습니다. 그는 위연을 구하기 위해 자신의 자존심을 버리고 철수를 선택한 것입니다. 사마의는 제갈량의 제안에 잠시 망설였습니다. 위연은 비록 독단적인 장수였지만 촉나라의 뛰어난 무장이었습니다. 그런 위연을 살려주면 훗날 다시 위나라에 큰 위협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마의는 제갈량의 진심을 읽었습니다. 제갈량, 저자는 위연을 믿지 않았지만 결국에는 동료를 버리지 못하는군. 사마의는 잠시 고민하다가 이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다. 제갈량, 너의 제안을 받아들이겠다. 하지만 다시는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라. 다음에는 너의 목숨을 빼앗을 것이다. 사마의는 위연을 살려주는 대신 제갈량의 철군을 받아들였습니다. 제갈량의 군대는 깊은 상처를 입은 위연을 부축하고 조용히 철수했습니다. 사마의는 제갈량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승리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제갈량과의 두뇌 싸움에서 완전히 승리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오. 다음 이야기 예고. 제갈량의 세 번째 북벌은 실패로 끝나는 듯 했습니다. 사마의의 완벽한 전략에 막혀 위연은 목숨을 잃을 뻔했고 촉나라 군대는 큰 피해를 입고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제갈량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위연의 용맹함과 독단적인 행동을 보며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위연, 그대의 용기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모두 전멸했을 것이다. 나는 너무나도 안전한 길만 찾으려 했구나. 제갈량은 위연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위연의 잠재력과 용맹함을 높이 평가하며 그를 북벌의 중요한 동반자로 삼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위연과 함께 사마의의 예상을 뛰어넘는 새로운 계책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제갈량과 위연은 힘을 합쳐 사마의의 견고한 방어선을 뚫고 북벌의 꿈을 이룰 수 있을까요? 소년 삼국지 팔십구 화 위연의 역습 사마의를 속이다 편에서 제갈량과 위연의 새로운 동맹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소년 삼국지 작가에게 큰 힘이 됩니다.